무더운 여름, 오이는 시원하고 아삭해서 많은 분들이 즐겨 드시죠. 특히 당뇨 있으신 분들, 입안이 텁텁하고 마른 느낌이 자주 들게 되는데 이때 오이처럼 입안을 상쾌하게 해주는 채소도 없습니다. 그런데 혹시 간식으로 오이를 자주 먹었는데 오히려 혈당과 혈압이 생각보다 올라왔던 경험 있으신가요? 오이는 걱정 없다 생각했는데 참 이럴 때 당황스럽죠. 사실 오이는 여러모로 당뇨에 도움이 되는 채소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오이 자체보다 무엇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그 효과가 완전히 달라진다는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오이와 찰떡궁합인 음식 네 가지, 그리고 함께 드시지 말아야 할 음식 세 가지를 소개해드립니다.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식재료로 구성했으니 오늘부터 바로 실천해보시고 여름철 제철 오이 맘 편히 드세요. 그럼 먼저 오이 자체가 왜 당뇨에 좋은지부터 살펴볼게요. 오이는 약 구십오 퍼센트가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고 칼로리는 매우 낮으며 혈당지수 지아이도 십오에서 이십 정도로 낮은 편입니다. 실제 이천이십삼 년 제이형 당뇨 여성 마흔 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오이 섭취만으로도 공복혈당과 당화혈색소 등 당뇨 관련 다수의 지표가 개선됨을 확인하였습니다. 거기에 더해 좋은 콜레스테롤이라고 불리는 에이치디엘은 증가하였습니다. 이쯤 되면 당뇨엔 정말 최적의 채소라고 불릴만하죠. 또한 혈당을 거의 올리지 않으면서도 포만감을 줘서 식사 중간에 입이 심심할 때 간식으로 드시기에도 좋습니다. 거기에 칼륨 함량까지 풍부해서 체내 나트륨을 배출하고 고혈압 관리에도 도움이 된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당뇨 있으신 분들은 고혈압을 동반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함께 관리할 수 있는 식품이라는 거죠. 비타민씨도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혈관 내 염증을 완화하고 항산화 작용에도 도움이 됩니다. 다만 조리 방식과 함께하는 재료에 따라 비타민씨는 쉽게 파괴될 수 있어 생으로 드시는 게 가장 좋으며 본 영상 후반부에 나오는 재료와도 함께 드시는 건 피하셔야 합니다. 오이에는 식이섬유도 적당히 포함되어 있어 장 건강과 배변 활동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장 기능은 공복혈당 및 인슐린과도 밀접한 영향이 있기에 이런 식이섬유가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가끔 저녁에 오이를 먹어도 되는지 여쭤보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적당량은 괜찮다입니다. 오이는 수분이 많아 이뇨 작용이 있을 수 있지만 한 개 분량 정도 드시는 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단 가능하면 잠들기 직전보다는 저녁 식사 후 주무시기 한두 시간 전쯤 드시는 게 부담이 적습니다. 이처럼 시간과 조합을 잘 맞추면 오이는 당뇨식으로도 정말 훌륭한 선택이 됩니다. 이제 중요한 건 오이를 어떤 음식과 함께 먹느냐입니다. 같은 오이라도 조합에 따라 혈당 안정에 더 큰 효과를 주기도 하고 반대로 오히려 혈당을 빠르게 올리는 조합도 있습니다.
다음은 오이와 가장 궁합이 잘 맞는 음식 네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당뇨 있으신 분들이 실천하기 쉽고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조합 위주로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궁합 음식은 사과입니다. 사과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천천히 흡수되는 당분이 들어있어서 오이와 함께 섭취하면 혈당 상승을 더욱 완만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특히 사과 껍질에 들어있는 펙틴이라는 성분은 장 점막을 보호하고 콜레스테롤을 낮춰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추천 조합은 아주 간단합니다. 아침 공복에 사과 반 개와 생오이 한 개를 함께 드셔보세요. 또는 오이김치를 담글 때 사과를 얇게 채 썰어 넣으면 단맛과 함께 아삭한 식감도 살아나고 혈당 부담도 낮아집니다. 어르신들 중에는 아침에 입맛이 없을 때 사과와 오이를 얇게 썰어 요거트에 곁들여 드시는 분도 계십니다. 이렇게 드시면 장도 편해지고 식사량도 조절된다고 하셨어요. 두 번째는 의외로 많이 모르시는 조합인데요. 바로 땅콩버터입니다. 이제는 땅콩버터가 조금은 알려져서 사과와 함께 아침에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오이도 쌈장이나 드레싱 대신 무염 땅콩버터에 찍어 드셔보세요. 기름진 거 아닌가 걱정하실 수 있지만 땅콩버터는 단백질과 불포화지방이 풍부해서 당 흡수를 천천히 만들고 식사 사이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특히 세끼 식사 중 공복이 가장 긴 아침에 드시는 음식으로 오이와 사과에 약간의 땅콩버터 그리고 반숙 계란 한 개라면 아침 식사로는 최적입니다. 아직 안 드셔보신 분들은 땅콩버터 조합이 낯설게 느껴지시지만 실제 드셔보시면 반응이 좋습니다. 한 어르신은 오이에 땅콩버터를 살짝 바른 후 냉장고에 두었다가 간식 시간에 꺼내 드셨는데 과자 생각이 안 나고 속도 편했다고 하셨습니다. 단, 땅콩버터는 반드시 무가당, 무염 제품을 사용해야 합니다. 시중에 파는 제품 중 설탕이나 소금이 들어간 경우는 오히려 해로울 수 있으니 성분표를 꼭 확인해 주세요. 세 번째 궁합 식재료는 배입니다. 배는 수분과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당분이 있어도 비교적 지아이가 낮은 편입니다. 오이와 배를 함께 먹으면 여름철 체내 수분을 원활하게 보충하면서도 피부열감, 혈관 내 염증 완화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더위로 입맛이 없을 때는 오이냉국에 배를 채 썰어 넣거나 배김치에 오이채를 함께 버무려도 좋습니다. 식감도 좋고 부담 없이 드실 수 있는 여름 별미 간식이죠. 네 번째는 식초입니다. 식초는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기능이 있어 식사 전에 오이와 함께 섭취하면 식후 혈당이 천천히 오르는 효과가 있습니다.
오이초무침, 오이냉국 등은 아주 좋은 선택지입니다. 식초는 사과식초나 현미식초처럼 자연발효 식초를 선택하는 게 좋고 식전 십 분에서 십오 분 전에 드시면 가장 효과적입니다. 다만 위가 안 좋으신 분들은 아침 식전에는 조심히 섭취하시고요. 그리고 혹시 식초의 향이 너무 세게 느껴지시는 젊은 층에선 얼마 전 제가 소개드린 레몬즙도 대체하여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식초는 오이의 아삭함과 잘 어울리기 때문에 식욕이 없을 때도 부담 없이 드시기 좋고 설탕 없이 레몬즙이나 사과식초만으로 무쳐도 충분히 맛이 납니다. 이제 오이와 함께 먹으면 피해야 할 음식들도 살펴보겠습니다. 좋은 식품이라도 조합에 따라서는 몸에 부담이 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바나나입니다. 오이도 칼륨이 많고 바나나도 칼륨이 많은 대표 과일이죠. 두 가지를 함께 자주 먹으면 체내 칼륨이 과도하게 쌓일 수 있어 신장 기능이 약한 분들에겐 특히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에서 고혈압 약을 드시는 경우라면 심장에도 영향을 줄 수 있기에 이 조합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는 당근입니다. 많은 분들이 당근과 오이를 함께 주스로 갈아 드시곤 하는데요. 이 조합은 당근 속의 아스코르비나제라는 효소가 비타민씨를 파괴해버리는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오이의 풍부한 비타민씨 섭취를 기대하고 함께 드신다면 오히려 효과가 떨어지는 셈이죠. 비타민씨를 우리가 흔하게 접해서 중요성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지만 이천이십일 년 호주 디킨대학교의 연구 결과를 보면 제이형 당뇨 환자에게 단기라도 비타민씨를 보충해주면 혈당과 혈압 개선에 모두 효과적이란 결과도 있었습니다. 이런 소중한 비타민씨가 오이에는 정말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당근으로 상쇄시키면 정말 아쉬운 조합이죠. 당근 대신 사과나 무를 활용하면 아스코르비나제의 영향을 줄일 수 있고 비타민씨 손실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는 레몬즙을 살짝 뿌려서 함께 드시면 아스코르비나제 작용이 억제돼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오이와 토마토는 모두 샐러드나 생채소로 함께 자주 드시는 조합이지만 두 채소 모두 산성식품에 가까워 위장이 예민한 분들에게는 속쓰림이나 위산과다, 소화 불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빈속에 두 가지를 함께 먹는 경우 위산이 급격히 분비되면서 오히려 소화에 방해가 되고 장기간 반복되면 위염 증상을 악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오이는 체온을 낮추는 성질이 있는 반면 토마토는 위장 활동을 자극하는 성질이 있어 상반된 특성 때문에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두 식품이 각각은 매우 좋은 영양식품이지만 특히 공복 상태나 과다 섭취 시에는 함께 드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추가적으로 오이를 통한 조리 방법 중 추천하지 않는 하나를 소개해 드립니다. 바로 오이장아찌입니다. 오이를 오래 보관할 수 있다는 점에서 좋긴 하지만 문제는 소금입니다.
보통 간장이나 소금물에 절여 만들기 때문에 나트륨 함량이 생각보다 매우 높습니다. 장아찌나 피클 같은 경우 오이 특유의 상큼한 느낌 때문에 실제 입맛에서 느껴지는 짠맛보다 나트륨 함량도 높은 편입니다. 특히 고혈압을 동반한 당뇨 환자에게는 혈압 상승과 수분 저류를 유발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간혹 씻어서 먹으면 되지 않느냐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장아찌는 이미 오랜 시간 절여지면서 오이 자체에 나트륨이 스며든 상태이기 때문에 겉을 씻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대신 저염식 오이김치나 식초를 활용한 냉채 등으로 대체하시면 훨씬 건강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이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과 피해야 할 음식들을 정리해드렸습니다. 오이는 혈당을 거의 올리지 않으면서도 포만감과 수분 보충을 동시에 해줄 수 있는 훌륭한 채소입니다. 하지만 오늘 보신 것처럼 오이만 중요한 게 아니라 조합이 정말 중요합니다. 사과나 땅콩버터, 배, 식초 같은 식재료들과 함께하면 혈당 안정에 큰 도움이 되고, 반대로 바나나, 당근, 장아찌 같은 조합은 오히려 혈압과 혈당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오이 좋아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내용 기억하시고 이제부터는 조금 더 똑똑하게 드셔보세요. 식습관 하나만 바꿔도 혈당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주변의 가족, 지인분들께 꼭 공유해주세요. 다음에도 더 실용적인 건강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밥상톡톡.